삼성 초대 회장 이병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병철은 천구백십 년 경상남도 의령 지방 양반가 만석군의 집안에서 태어났고 천구백이십육 년 열일곱의 나이로 세 살 연상의 아내 박도울과 혼인하였습니다. 천구백이십구 년 서울 중동학교를 졸업하고 와세다 대학 부속 전문부 정경과에 입학했으나 일본 유학생활 중 건강 악화로 학위는 중도 포기하고 귀국하였습니다. 허송세월을 하던 이십육 세의 이병철은 자녀들이 자는 모습을 보고 순간 악몽에서 깨어난 듯한 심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허송세월을 보낸 것을 반성하고 밤새 고민 끝에 사업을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에는 부친으로부터 쌀 삼백 석분의 토지를 지원받아 마산의 협동정미소 창업을 시작했고 천구백삼십팔 년에 삼성상회를 세우고 이후 무역업에도 종사하였으며 천구백오십일 년에는 삼성물산을 설립하였고 전쟁으로 사방에 널린 고철들을 수집하여 일본에 팔아 벌어들인 달러로 설탕 비료를 수입해 엄청난 이익을 남겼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에는 한국경제인협회를 발의하고 초대회장에 추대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특유의 통찰력과 선결력으로 반도체 산업에 진출하여 우리나라 첨단 산업의 발전 기반을 마련하기도 하였습니다. 폐암이 발병하여 십 년 가까운 투병 생활 끝에 천구백팔십칠 년 별세하였습니다.